위원회 소속 김상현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백칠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 출신 김상현 의원입니다. 먼저 소중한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고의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오일은 소상공인의 사회적 지위 향상 및 지역 주민과의 관계 증진을 위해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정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피해가 누적되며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들을 위해 우리 경상북도 행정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세심하게 살펴볼 시기라 생각됩니다. 다행히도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 대비 육십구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소상공인 매출액 감소가 회복세에 있고 소상공인들이 체감 경기지수가 구월 오십칠 점 육 포인트로 전월 대비 이십이 점 팔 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구월 지급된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에 더불어 이달 이십칠일부터 정부의 소상공인 손실보상 신청과 지급이 시작됩니다. 여전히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경기 회복에 대한 소상공인들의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경상북도는 구월 구일부터 지역 공공배달앱인 먹깨비의 운영을 시작하였고 시월 십일일 기준 누적 주문 팔만 팔천여 건, 총 매출액 이십억, 누적 회원 칠만 팔천 명, 가맹점 칠천십 개소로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아시다시피 민간 배달앱 플랫폼은 편리함이라는 혁신을 무기로 소비자를 끌어모은 후 이천이십 년 기준 십일조 육천억 원의 시장을 장악하는 독점적 공룡업체로 변모하면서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에 가둔 소비자를 무기로 소상공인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소상공인의 수수료와 광고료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시작된 공공배달앱은 구월 십오일 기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열네 곳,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도입하거나 운영을 준비 중입니다. 경북 공공배달앱 먹깨비는 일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중개 수수료를 강점으로 내세우며 예산을 투입하여 배달앱을 개발 운영하는 경기도의 배달 특급이나 군산의 배달의 명수와는 달리 앱 운영사가 앱 운영과 관리를 도와 시군이 소비자 홍보와 할인 이벤트를 시행하는 민간 협력형 배달앱으로 앱 개발, 운영, 유지에 별도 예산이 수반되지 않아 도민 부담을 줄이는 실효성 높은 모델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북도와 앱 운영업체인 먹깨비 경제진흥원 외식업중앙회 경북지회와 협력하여 업체 선정 삼 개월 만에 가맹점 등록이 칠천 개를 넘어선 점은 관계자분들의 노력에 기인한 바라고 봅니다.
공공배달앱은 지역사랑 상품권과 국민 지원 등의 사용이 가능하고 소비자에게도 큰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 시도의 공공배달앱이 출시 초기 주목받던 것에 반해 주문 건수 및 가입자가 줄어들고 있는 현황을 볼 때 향후 경북 공공앱 먹깨비가 우리 지역에 성공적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사업자와 소비자 모두를 끌어당길 수 있는 더 많은 가맹점 확보와 구매 유인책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소상공인의 날을 맞아 공공배달앱 확산을 위한 홍보, 이벤트를 추가 시행하여 가맹점주에게는 실질적인 소득을 높여주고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줌으로써 공공배달앱 활용을 더욱 높여주는 계기를 만들어줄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십일월에는 대한민국 쇼핑주간 코리아 세일즈 페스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공공배달앱 활성화를 위한 대책을 강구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장기적으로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중개수수료, 가맹비, 광고료를 받지 않는 산무 운영을 전면에 내세우고 음식 배달 외 전통시장과 중소기업 상품도 중개하는 부산시 동백통과 가맹점주에게 직접 자유롭게 광고할 수 있는 무료 광고 기회를 제공하고 매출액 오십만 원까지 중개 수수료를 면제하는 대구시의 대구로의 운영 방식도 참고해 볼 수 있습니다. 본 의원 또한 경북 공공배달앱 먹깨비의 성공을 누구보다 바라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기대에 부응하여 먹깨비가 공공배달앱을 운영하는 타 시도를 선도하고 최종적으로 소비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남다른 행정력을 이철우 도지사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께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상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